멸치, 멸치 회로 먹을 수 있다 그래서 먹어보려고 해요. 비닐 벗겨줘야 돼. 비닐 많이 나온다. 엄마 왜?
그런 멸치가 있어?
어, 이거 멸치래.
아니, 물론 국물용 납작한 거 있긴 있는데.
여기 보이죠? 비늘. 엄청 나와. 조그만데 비닐이 많이야. 생선은 다 똑같아요. 내장, 내장. 내장은 피리 깨끗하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이제 이거 물로 다시 씻어준 다음에 해동지에다가 꾹꾹 눌러서 잘라 먹으면 끝. 멸치회 네 마리. 참, 원래 멸치회가 다 그렇죠. 삼, 사, 십이. 십이, 십이. 이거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젓가락질이 힘들어. 오늘은 간장. 음, 좀 비려. 난, 난 비린 거 좋아해. 연하면서 뼈 있는 데는 약간 고소하고, 이거 생선 비린내가, 아니 근데 맛있는 비린내. 난 좋아. 나는 게장에서 비린내 안 나면 별로야. 게장도 약간의 게장 비린내가 나야 맛있던데.
지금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. 좀 전에 새우 찍고 따로 올릴 거긴 한데, 음, 꼬리 쪽이 맛있네, 더 역시. 이게 맛이 갈치회 같은데, 근데 갈치회는 포 떠갖고 주는 데밖에 안 가봤거든요? 근데 나는 뼈가 있어서 이게 더 맛있어, 갈치회보다. 이건 간장에 와사비 섞어놓은 거예요. 먹었던 거. 저는 아침에 식욕이 좀 왕성해요. 아무거나 다 잘 먹고, 고기도 다 잘 먹고. 이거 씻기는데 약간 손에 비, 기름 묻더라. 전어도 그런데. 마지막. <clears throat> 맛있다. 저녁에 먹었으면 소주인데. 끝.